은초? 확성기 박제됐다고? 그왕 냄새 한번 볼까? 스틸범이라고? 백팔. 무슨 일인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망둥이 자리 사서 대기하다가 화장실 다녀왔는데 죽어 있었고요. 죽어 있었다고? 이분이 사냥 중이었음. 죽어 있을 수가 있나? 법사신가? 목격한 게 저입니다. 아, 그래요? 선우님 어떻게 됐음? 근데 궁금한 게 혹시 펫 세팅을 안 하신 건가요? 잠수는 어느 정도 하신 거야? 보통 망둥이 맞고 죽지 않잖아. 펫 먹이 먹이고 갔다고? 근데 죽어 있었다고? 오에서 십 분 정도? 펫 세팅을 하셨는데 죽었다고요? 아니, 죽어 있으면은 죽어있는 사람 잘못 아니야? 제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주선우님이 죽였는지 아닌지는 일단 알 수가 없는 거네요. 두 번째로 펫이 있었다고 하셨는데 그냥 두고 화장실 다녀와도 죽은 적은 없어요, 지금까지. 펫이 없었다 가정하고 하면 <laughs> 당연히 죽겠죠? 어그로 끌리니까 체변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계신데 이분 정상인가요? 이미 죽으셨으면 자리를 박탈당하신 거죠. <laughs> 레인으로 잡으려는데 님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튀었겠죠? 혹시 레벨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레벨 구십구 레인저면은 아니 망둥이를 잡아봤으면 느낌 알지 않나? 선우님한테 한번 물어볼게. 주선우 잠시만요. 녹화본 관련해서 이야기 하셨다고 했는데 녹화본 이야기는 어떻게 된 걸까요? 이유가 없지 솔직히. 나라도 이유 없다고 안 줬을 것 같아. 녹화본 그냥 얘기한 거고 망둥이 자리 잡으려고 섭첸 중이었는데 네네 저분이 죽어 계셨음. 그래서 오 분 동안 말 걸었는데 녹화본은 그냥 말씀해 보신 녹화본은 그냥 말씀하셨다는 말씀하셨다고 하네요. 섭첸하다가 죽어 계셔서 자리 차지했다고 하고요. 당연히 죽은 사람이 체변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망둥이한테 맞고 죽은 게 잘못한 거 아니야 애초에? 접속 시간 경과 두 시간 사십칠 분 삼십사 초. 삼십사 분은 선우님하고 같이 있었던 시간일 거고 선우님은 사십삼 분 있었습니다. 이상하잖아. 지금 이거 시간만 봐도. 펫 세팅을 왜 안 하신 거죠? 일단은? 접속 시간이 두 시간 사십 분에 경험치가 이십육만 밖에 안 되는데 잠수하시다가 누가 죽였는지도 모르고 죽고 그냥 선우님이 차지한 거 아님? 처음에 왔을 때 십사만이었대 심지어. 이상하잖아. 그냥 봐도. 여기서 죽었어요. 죽으면은 남이 언니님 육십 퍼센트 피통 삼천오백십사. 뭐 죽은 위치는 어디였나요? 여기서 죽었다고? 여기서 죽으면 애초에 집한테 맞을 수가 없음. 여기서 어떻게 맞냐? 여기서 죽거나 여기서 죽어야 말이 되죠.
맞아. 오른쪽으로 떨어졌으면 집으로 죽였을 수도 있, 있어요. 근데 오른쪽으로 떨어진 것도 아니고 여기 발판에서 죽은 거면 진짜 그냥 익사는 말이 안 돼. 가만히 서 있는 이상. 진짜 그냥 포션 세팅을 못해서 죽은 거죠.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시노님이 들어오신 거예요.
지금 들어가면 될까요?
네.
네네.
이 상태에서는 누구 자리죠?
이 상태에서는 필도님 자리죠.
이 상태에서 칠 분이 지났어요. 그리고 마귀를 타겠죠? 제가 다시 가는 거예요.
그럼 이러면은 제 자리 아닌가요, 이제는?
그 상태에서 칠 분 <laughs> 그게 죽였냐 아니냐 그게 문제인 거 아닌가요? 지금 말하는 게?
아니죠. 어쨌든 죽어서 마을을 갖고 선우님이 그거를 가져갔다는 게 중요한 거죠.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그 칠 분 동안에 죽였냐 아니냐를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사실 큰 논점이 되지 못합니다. 어쨌든 죽어서 마을을 갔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죽어서 마을을 간 거는 사실인데 죽여서 갔는지 아닌지를 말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저분이 녹화본을 준다고 한 게 이유가 있을 건데.
아니요. 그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 자리에서 사냥한 거 내역 드렸고 구인한 것도 디코로 드렸고.
근데 제가 또 궁금한 게 구인 하셨던 거를 보내주신 것은 새벽 두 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구인을 주셨던 거는 다섯 시 사십 분이었고요. 그러면은 지금 만약 그렇게 사냥을 하셨다면 경험치가 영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그 사이에 내역 다 있고요. 어, 그때 그 시간부터 그 사이에 사냥한 내역도 있고 구인 내역은 다 있어요.
근데 사실 자리를 따질 때는 중요한 것은 자리를 이탈을 했냐 안 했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논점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탈을 한 게 문제가 아닐까요?
탈이요?
네네.
일단 디코로 하나 더 보내드렸고요.
근데 지금 증거가 다 다섯 시 삼십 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된 걸까요?
그러니까 시노님이 말씀하신 게 여기서 계속 구인했고 파티 사냥을 했으면 경험치가 있을 건데 왜 없냐고 물어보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파티 끝나고 구인을 했어요. 근데 구인이 안 돼가지고 계속 글을 올리고 있다가 저기 지금 이거는 방송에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안 되죠?
네, 저분 그
캡처, 캡처 보낸 거예요, 마지막에.
마지막 캡처요?
네, 아니 그러니까 모든 캡처를 보낸 거는 저분들의 디코 아이디가 걸려있잖아요.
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는 접속 시간 경과 이거를 띄워둔 거를 지금 띄워두고 있어서요.
네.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제가 디코로 보내드리는 캡처 사진은 제 닉네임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저랑 디코 하셨던 분들의 닉네임도 다 나와 있는 거라 제가 마, 마음대로 방송에 송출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라. 마지막 캡처 사진 보고 계신가요?
네네.
네, 해가지고 저기 C, 씨 공이 채널을 가가지고 경험치 체크를 하고 다시 왔습니다, 이쪽으로.
네네.
네.
하나는 지금 채널이 달랐잖아요.
네.
맞잖아요. 씨 공이 채널에서 다섯 시 이십 분이었잖아요. 지금 보면은 씨 공이 채널.
네.
그러면 다섯 시 이십 분 이거는 애초에 여기 채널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네요.
저 채널을 갔다가 와가지고 경험치가 초기화된 거죠. 채널이 이제 새로 다시 왔으니까.
네네. 그러면은 경험치가 초기화되고 나서 거의 한 세 시간 동안은 사냥을 안 하고 계셨던 거네요. 아, 두 시간 동안은?
사냥을 하다가 말다 하다 말다 했죠.
근데 왜 경험치가 십사만으로 찍혀 있었을까요? 여기 데이터상으로는 모두 다 나오고 있어요. 데이터상으로는.
네, 근데 그게 사냥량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죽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네, 다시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제가 뭐 가정해볼게요. 한 십 분 정도 자리를 비웠다고 해볼게요. <clears throat> 화장실 갔다 방금 왔으니까.
네네.
아, 근데 죽어 있었어요. 마을 갔고 마을 가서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근데 경과는 팔 분이 찍힌 게 맞는데 팔 분 동안 잠수를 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을 가서 팔 분 뒤에 들어왔다는 게 아니라 맵 경과 시간을 보는 거는 칠 분 동안 죽였고 마을 갔다가 다시 오면 팔 분 찍히는 것도 이해되시나요 이제?
네네.
그래서 님 저 왜 죽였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고 저분이 어, 죽어 있었다. 녹화본 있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저한테 물어봤고 그래서 제가 네 보여주세요 했는데 보여줄 이유가 없는 것 같음 하면서 계속 혼자 사냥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가만히 있었고.
네네.
님 이거 박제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박제하라고 해서 고학을 하나 올렸어요. 그러고 나서 시노님이 저한테 기 주셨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와중에도 계속 저분은 사냥 중이셨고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뭔가 분쟁이 생겨서 길마가 채팅을 하면은 사냥을 멈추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일단 사냥 계속 하고 계셨고 채팅 치는 와중에 집을 다 부시고 저한테 망둥이를 다 보내서 또 죽이려고 한 거죠.
그건 죽이려고 한 게 아니고 일반적인 사냥이라 생각됩니다. 이게 원래 망둥이 다 몰아서 한 번에 사냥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거든요.
완전히
레벨이 지금 구십구시니까 나중에 여기 오시면은 그렇게 사냥해서 많은 경험치 꼭 얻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저를 죽였다고 하면은 죽이고 나서 자리를 쓰지 않을까요? 저, 저분도 죽으셨는데.
그건 알 수가 없죠. 장어가 세팅된 걸 보고 뭐 이동을 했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 보통은 그렇게 당하고 있으면은 금방 와서 죽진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보통의 상황이라고 하면은 왔는데 저는 죽어 있었고 저분이 혼자 사냥을 하고 있었고 그게 잠수 시간이 뭐 한 삼십 분 한 시간도 아니라 고작 길어봐야 십 분인데.
그러니까 왜 그 고작 십 분 동안의 잠수의 캐릭터가 죽었을까요? 보통은 그 시간에 죽지 않습니다, 사실.
네, 그러니까 그거, 그게 저도 궁금한 건데 장어가 뭐 한 시간 아니 뭐 한 이백 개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뭐 그게 정해져 있다고 하면 제가 잘못된 거죠. 장어가 없었으니까.
그게 너무 잘못된 게 망둥이는 피격템이 워낙 세가지고 사실 장어가 이백 개 있으면은 이십 분 사냥도 하기가 힘듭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예.
네, 참수를 한 건 인정합니다. 네, 제가 잠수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어차피 맵에도 찍혀 있는 거고요. 팔 분의 경과 시간이.
네네, 이제 혹시 말고는 더 뭐가 없는 걸까요?
그러니까 오 분이 그게 맞아요?
오 분은 맞죠? 오 분이 아니고 칠 분, 아, 팔 분이죠. 지금 계산상으로.
아니야.
제가 계산기로 정확하게 계산해 드릴까요?
아.
아, 한 칠 분 삼십 초라고 하면 되겠네요. 경과 시간 찍힌 걸로 보면은.
네네, 맞습니다.
예.
정확히 제가 잠수를 했, 했다라는 시간이 정확히 나오는 게 데이터상으로 칠 분 삼십 초 정도인 거죠.
네, 맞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마을로 가서 자리를 뺏긴 상황에서 인정을 못 하시고 구악을 보내셨잖아요. 그러면은 이 여덟 시 십칠 초에 보냈던 이 구악은 어쨌든 필도님이 자리를 주장하신 거고, 그리고 지금 사냥 시간이나 그런 걸 봤을 때 이것은 알박기라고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젠데스크 신고하겠습니다. 저는 알박기로 신고하겠습니다.
뭐 신고하는 거는 자유니까 하셔도 상관없는데
죽어서 마을로 가게 되면은 당연히 자리 소유권은 박탈이 됩니다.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이번 기회에 배우셨으니까 어, 다음에는 안 죽으시면 좋겠습니다. 포션 세팅 잘 하시고요. 레벨 구십구신데 여기 솔플하면은 경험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좋은 선택하신 거 맞고, 그리고 좋은 자리 구해서 레벨업 잘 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그래도 이렇게 또 디코 대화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고학 보내서 우리 길드 그 모함하신 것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주선우님의 해명은 없는데요.
주선우님은 해명할 게 없습니다. 잘못한 게 없기 때문이죠. 이것은 필도님이 모두 잘못한 게 맞습니다.
왜 녹화본을 보여준다고 하셨죠?
녹화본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죽어서 마을로 간 게 중요하죠, 필도님이. 그럼 저는 할 말 끝났으니까 여기까지 메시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일이 또 마무리가 되었네요. 그리고 이게 이 구악이 없었으면은 저도 그래 알박기까지는 아니겠지 생각을 했겠지만 분명하게 죽었는데 또 마을로 가고 나서도 자기 자리를 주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이것은 저는 분명히 잘못된 게임 플레이라 생각하고 운영정책 위반이라 생각합니다. 길드원이 일부러 죽인 것 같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신데 거기에 대한 증거도 없어요. 사실 안전지대는 없지 여기에서는. 애초에 안전지대가 없는 곳이야 여기는. 근데 적어도 여기에서 죽었다고 주장을 하시잖아요. 실제로 죽은 위치가 여기고, 그럼 여기는 망둥어밖에 못 가는 곳이에요. 여기에서 만약 죽었으면은 진짜 선우님이 죽였다라고 생각을 했겠지 나도. 아니면 여기에서 죽어도 마찬가지야. 여기에서 죽었으면은 선우님이 죽였다 생각했을 거야 나도. 여기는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니까. 근데 여기에서 죽은 거는 본인이 물약 세팅 잘못해서 죽은 본인 잘못이지 이거는. 그리고 근거 없는 가정만 늘어놓는다면 누구나 그런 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 필도님의 자리가 아니고 선우님의 자리가 맞아요. 저희는 잘못한 거 없습니다. 잠수가 오 분 이상 자리 인정 안 된다는 게 정해져 있나요? 잠수랑 관계없이 선생님 마을로 가면 끝이에요. 이거는 진짜 저는 알박기밖에 안 되지. 이거는 알박기밖에. 아, 욕은 하지 마세요. 욕은 하지 마세요. 욕 금지. 욕 안 돼. 욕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욕은 안 됩니다. 어, 불독장 죽어서 마을 가면 불독장 자리 뺏긴 거지. 그러면 불독장 오케이 아웃. 네네. 네네. 인정하셨네요.
그럼 끝난 거죠. 이제 더 할 말 없습니다. 사실. 이게 끝이에요. 솔직히. 죽으셨으니까. 그리고 심지어 그것도 가정이고 누가 죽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가정으로는 끝이 없어요. 사실. 죽였다 해도 포션 세팅을 안 하신 필도님 잘못이니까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더 말 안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그야 죽어서 마을로 갔다는 것은 부정 못하고, 두 번째로 포션 세팅 못해서 죽은 것도 인정을 하셨으니까요.
생명님 구독 감사합니다.
심지어 죽은 위치도 집 데미지가 들어올 위치가 아니고 망둥이가 튀어서 죽을 위치에서 죽었다는 건데 기껏해야 천 데미지 아래로 들어오는 걸 못 버티고 죽었다. 이건 필도님 잘못입니다. 아, 본인 잘못이지 이러면은 참. 아 진짜. 이야기 여기까지 할게요. 자리 박탈 되신 것도 인정하셨고 고생하세요. 아 그냥 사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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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그냥 사냥해. 호연님 심 한 번만 주고 탈퇴하고 가. 알았죠? 호연님 심 한 번만 주고 탈퇴하고 가. 고생했어. 여기 파티 사냥하실 분 구합니다. 여기 파티 사냥하실 분. 지금 봐봐. 누구 맘대로 사냥하시는지. 누구 맘대로 사냥하시는지. 그렇잖아요. 지금 채팅창 십삼 조 상. 봐봐. 정상적인 게임 진행에 맞지 않는 플레이나 잠수행위 등으로 다른 이용자의 원활한 게임을 방해하는 경우, 이, 이 경우가 지금 그거예요. 보시면은 정상적인 게임 진행이 아니잖아. 아까 전에 그거는. 지금 보시면은 뭐 그냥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의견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